여러분, 제가 집에 들어오면 꼭 지키려고 하는 루틴이 있는데요. 바로 손 씻기입니다. 손을 잘 깨끗하게 씻는 게 감염병을 예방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거든요. 특히 코로나19 팬데믹을 겪으면서 손 씻기에 더 신경 쓰려고 하기도 하고, 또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서 아이들이 고양이를 맨날 만져요. 그러고 또 뭘 먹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손 씻어라, 손 씻어라 계속 얘기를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화장품 바르고 또 뭔가를 발라야 되는데 다른 걸 만졌다 그러면은 저는 손을 씻고 다시 바르거든요. 왜냐면은 손이 지저분하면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트러블이 생깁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손 씻기 꼭 지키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손 씻는 시간을 더 즐겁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을 알게 돼서 가지고 왔습니다. 퓨엔에서 나온 벽걸이 자동 손 세정기예요. 디자인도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또 기능도 좋아서 여러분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입니다. 먼저 디자인을 보면요. 호불호가 없는 정말 깔끔한 그런 디자인이고요. 화장실에 오브제가 되어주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딱 그냥 붙여만 놔도. 그리고 요즘은 깔끔하게 벽에 부착하는 게 대세잖아요. 이건 무타공 벽 부착식이라서 설치도 쉽고 또 무엇보다 물때 걱정도 없어요. 막 뭐 나사 있어서 이렇게 뚫어서 붙여야 되고 막 이러면 정말 번거로운데, 이거는 정말 여기를 떼서 그냥 딱 붙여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또 세면대 위에 이것저것 올려놓으면 세면대가 그냥 복잡해서 뭘 둘 수가 없을 정도예요. 아마 다들 그러시지 않을까. 근데 이런 아이템을 활용하면 세면대 위가 깨끗해져서 보기도 좋고 위생적이고 또 청소가 너무 쉬워서 추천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무타공 벽 부착식이라서 떼어낼 때도 자국이 남지 않으니까 뭐 자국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일반 자동 손세정기를 사용하면 잘 떨어뜨리고 또 세면대 위가 막 번잡스러워서 물때가 생길 수도 있는데, 이 벽걸이 자동 손세정기가 나와서 그런 문제들이 많이 보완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C타입 충전이라서 건전지를 교체할 필요도 없고요. 2단계 분사량 조절이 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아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이들이 손을 그냥 계속 계속 씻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아이들한테 손 씻어라 잔소리하는 거 너무 힘들잖아요. 이 아이템만 있으면 재밌어서 알아서 척척 씻더라고요. 아이들뿐 아니라 손목이 안 좋으신 임산부나 어르신이 사용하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활용도도 좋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니까 선물로도 좋은데, 특히나 센스 있는 집들이 선물로 정말 최고! 너무너무 강추 강추. 이제 제가 화장실로 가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화장실에 굉장히 깔끔하게 부착돼 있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지금 보셨죠? 지금 1단계로 저는 이렇게 요 정도 양이에요. 근데 그냥 가볍게 닦을 때는 요 정도 양으로도 충분히, 1단계 양으로도 저는 충분히, 너무 깨끗하게 개운하게 이렇게 씻기거든요. 2단계. 네, 2단계. 조금 더 양이 많죠. 그래서 조금 더 꼼꼼하게, 외출 후에는 조금 더 한 1분 씻으라고 하잖아요. 그럴 때는 2단계. 그래서 이렇게 씻어주면 너무너무 개운합니다. 네, 이렇게 저는 손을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냥 딱 깔끔하게 붙여놓고 보셨지만 만약에 이렇게 세워놓고 저도 쓸 때가 있었는데 주변에 막 거품이 다 묻어있는 거여서 그거를 청소하기가 힘들었는데 버튼 하나로 깔끔하게 딱 필요한 양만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저는. 네, 저도 너무 만족해서 소개해드린 제품 화장실의 오브제 퓨핸 벽걸이 자동 손세정기를 추천합니다.